안녕하세요. 김포 한옥마을에서 준비한 한여름밤의 전통꾸러미를 함께할 기획자 최원재입니다. 한여름밤의 전통꾸러미는 코로나19로 인해 김포 한옥마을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전통문화를 체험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을 김포 시민분들을 위해서 김포문화재단과 김포 한옥마을이 준비한 비대면 가족형 프로그램입니다. 한여름밤의 전통꾸러미 속에는 한국 전통문양과 작품을 주제로 우리 고유의 문화를 향유하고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세 가지 아트키트 프로그램이 들어있는데요. 어떤 프로그램이 있을지 너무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꾸러미를 열어 세 가지 아트키트 프로그램을 함께 확인해 볼까요? 꾸러미 속에는 십장생도 입체병풍 만들기, 창 너머 아른아른 소원등 만들기, 둥실둥실 달토끼 모빌 만들기, 그리고 가이드지와 제작 도구인 커터칼, 풀이 들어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과 함께할 프로그램은 창 너머 아른아른 소원등 만들기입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나쁜 기운을 물리치고 심신과 주변을 정화해준다는 여의주문과 수직의 선들이 교차되는 창살문을 현대적 패턴으로 재해석하여 무드등을 제작하는 전통문양 페이퍼 아트 키트인데요. 자, 그럼 김포 한옥마을에서 준비한 창 너머 아른아른 소원등 만들기를 함께 제작해볼까요? 아트키트 프로그램 구성품은 전통문양 등불 만들기 도안, 받침 도안, LED 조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숫자 1번이 쓰여진 파란색 도안을 꺼내 흰색 부분을 칼로 잘라주세요. 칼을 사용할 때는 칼이 향하는 방향에 손이 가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1번 도안의 외곽선도 칼로 잘라주세요. 자를 활용하면 더 빠르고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숫자 2번, 3번이 써진 빨간색 도안을 꺼내 1번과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칼로 잘려진 도안을 이제 접어줄 건데요. 잘려진 도안의 접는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화면처럼 빗금 부분에 풀칠을 하고 각 도안을 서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무드등 상단과 받침이 완성되었습니다. 받침에 미니 LED 조명을 넣고 전통 문양 무드등 상단을 씌워주세요.
화면처럼 주변도 아늑하게 비치는 전통 문양 등불과 함께 주변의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아트키트 프로그램이 마무리되었는데요. 여러분이 제작한 소원등 속 전통 문양은 김포 한옥마을에서도 만날 수 있으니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한여름밤의 전통꾸러미 체험 과정 또는 결과물을 짧은 영상과 사진으로 촬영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인스타그램에 아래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해주세요. 100명을 선정해서 기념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작한 결과물과 함께 아름다운 김포 한옥마을 앞에서 찍은 사진을 업로드 하신다면 이벤트에 선정될 확률이 높아진답니다. 그럼 김포 한옥마을에서 준비한 한여름밤의 전통꾸러미를 통해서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